오늘의 풍수 여행지는 손꼽히는 단풍 명소이면서도 전나무 숲길로도 유명한 내소사입니다.
윤정씨, 이 천왕문 사천왕상을 모셔진 이곳이 내소사의 또 다른 혈자리거든요.
네. 아, 어쩐지 기운이 좀 남다르다 했어요.
그래요?
네.
이 느낌 아는, 그 느낌 아나 본데, 이제는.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살짝.
살짝.
기운 충전뿐만 아니라 즐길 거리도 다양한데요. 대웅보전에 숨겨진 네 가지 비밀을 알아가는 것도 여행의 또 다른 매력이겠죠?
보살 좌상의 눈을 보면 눈이 나를 따라와요.
눈을 마주치면서 가야
예. 그럴 때 소원하는 것을 기도하면 소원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요.
천년고찰의 고즈넉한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내소사 여행. 지금 시작합니다. 내소사를 살펴보기 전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습니다. 변산반도의 멋진 풍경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닭이봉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안 내소사로 여행을 떠나볼 텐데요. 이곳은 힐링은 물론 새로운 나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해요. 그래서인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도 이곳으로 저희를 안내해 줄 분이 계시죠? 어, 근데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아직 안 오시지? 음.
기다리는 동안 동해의 풍경과 닮아 보이는 바다를 즐기고 있었는데요. 아, 저기 오시네요.
윤정씨, <laughs> 많이 기다렸죠?
아, 선생님. 아, 왜 이제 오세요? 아, 조금 기다렸습니다.
<laughs> 예, 먼저 와서 한 바퀴 휙 둘러보고 왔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어쩐지.
이 경치 너무 좋죠? 오.
네, 완전 좋은데요?
<laughs>
선생님, 근데 저희가 오늘 내소사로 여행을 떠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여기에서 보자고 하신 거예요?
아, 이 닭이봉에 오게 된 이유는 이 부안이 풍수적으로 좀 그 재미난 그런 동네예요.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서 이 닭이봉은 요 밑에가 채석강이에요.
네.
채석강을 우산으로 이렇게 딱 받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인데 그 정상에 우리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 그리고 요 아래 보면 저 마을 이름이 격포마을이에요.
네.
저 격포마을인데 저 격포마을의 산세가 꼭 그 진해 형국을 닮았어요. 진해 알죠?
어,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뒤쪽에 저 산이 이제 진해 모습인데 저기 공동산이에요. 저희 마을로 내려오게 되면 마을 사람들이 굉장히 두렵죠.
음. 네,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무섭죠.
그러, 그래서 이제 이 마을에는 예로부터 재앙이 끊이지 않았대요.
음.
그래서 마을에서 이제 궁여지책으로 생각해낸 것이 뭐냐 하면 진해의 상극이 닭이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닭이 필요했는데 마을에서 이렇게 올려다 보이는 이 봉우리를 닭이봉이라고 명명을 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여기가 닭이봉 전망대군요.
그게 닭이봉이죠. 음.
음.
근데 이 닭하고 지네하고 이렇게 마주보게 하니까 어떤 그 일이 생기냐면 또 싸울까봐 닭의 상극인 족제비를 또 이 필요로 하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 건너편에 보이는 저 산이 족제비산 사투봉이라고 명명을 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 지네와 닭, 그 다음에 닭과 족제비, 그 다음에 족제비 지네가 서로 이렇게 견제하는 모습을 만들어서 싸우지 않게 하는 그런 풍수적인 방법을 취해 놓은 것이죠.
아, 아, 그러면 싸우지 않고 서로 화합하라는 의미로 여기에서 보자고 하신 건가요?
아, 그런 의미인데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긴장 속의 평화. 그, 그러니까 이제 기를 이렇게 충만하게 하는 그런 그 풍수적인 방법인데요.
음. 네.
이런 방법을 삼수부동격이라고 그래요.
아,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이제 여기 온 이유는 조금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서로 싸우지 말고 화합해서 살아보자라는 의미에서 이곳을 오게 된 거예요.
선생님이랑 저랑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얘기 아닌가요?
아니, 우리 안 싸웠나요?
네, 저희는 늘 사이가 좋잖아요, 선생님.
<laughs> 그런 의미에서 내가 준비한 것이 하나 있는데, 더 화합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 뭐 이렇게 매달고 갈까 싶어서 제가 준비하는 게 있거든요.
어, 그게 뭐예요? 네. 어, 좋은데요? 혹시 이건가요?
여기 있어요. 와, 윤정 씨도 여기 하나 써볼래요?
어. 아, 여기에 소망을 쓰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음.
나는 윤정 씨하고 잘 지내기 위해서 화합으로 쓸래.
그러면 저는
물론 저의 소원은 풍수 힐링 여행의 성공이죠.
떠나요 풍수 힐링 여행 대박이네.
네, 떠나요 풍수 힐링 여행 대박!
우리나라 전 국민이 화합하자는 의미에서 화합.
어, 좋은데요?
<laughs> 자, 그러면 요거를 여기 매달고 가도록 하죠.
네. 네.
네.
간절함을 담아 매달아 봤는데요.
와, 이렇게 나오는 게 작품 같아요.
네, 예쁜데요?
<laughs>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소망도 다 적고 했는데 혹시 여기에는 혈자리가 없을까요, 선생님?
네, 제가 혈자리 없는 곳은 오질 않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laughs> 여기 혈자리는 저 아래쪽에 저 이 둥근 탁자가 놓여져 있는 저곳인데요.
네.
직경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혈자리예요.
오, 꽤 크네요. 네.
네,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꼭 한번 돌려보고 갔으면 좋은 그런 장소죠.
알겠습니다.
예.
그럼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내소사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기대되시죠?
네, 가보시죠.
가보시죠.
풍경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내소사는 육백삼십삼 년에 지어진 절인데요. 처음 지어졌을 무렵에는 소래사로 불렸다고 합니다. 이 내소사로 가기 위해서는 꼭 거치는 길이 하나 있습니다. 내소사의 또 다른 보물인 전나무 숲길인데요. 아름다운 길에 여러 번 선정된 곳이라고 해요. 약 육백 미터의 이 길을 걷는 동안 칠백여 그루의 전나무가 내뿜는 싱그러움을 느낄 수 있는 점, 이번 힐링 여행의 백미가 아닐까요?
여기가 혈처인가요, 선생님?
음, 이 내소사의 혈자리가 여덟 곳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 혈자리가 이 자리거든요.
네. 음, 얼마나 되는 걸까요?
뭐, 여기는 약 한 사 미터 정도 혈자리인데요.
네.
내소사 대웅전에서 혈자리를 하나 맺고 이 전나무 숲길을 따라 그 기맥이 쭉 이어지다가 이곳에 다시 혈자리를 하나 맺어놓은 그런 모습이에요.
네.
음.
음.
그리고 이것이 이제 쭉 그대로 다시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이죠. 음.
아.
여기 보면 기억하려면 여기 뭐라고 적혔어요?
전나무숲 이야기 삼.
세 번째, 그죠?
네.
예. 그리고 요 앞으로 가면 대웅, 내소사 대웅전 가는 길이고 우측으로 가면 지장암 가는 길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혈자리 위치를 기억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 표지판만 기억해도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예, 첫 번째 우리 혈자리를 봤으니까 그 다음 혈자리를 향해서 떠나볼까요?
좋습니다.
자, 가시죠.
내소사에는 이 전나무 숲길을 포함해서 좋은 기운을 얻어갈 수 있는 여덟 개의 혈자리가 있는데요. 그곳들을 찾아보는 것이 바로 풍수 힐링 여행의 묘미겠죠?
내소사가 평지에 있어서 그런지 왠지 모를 편안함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음.
내소사, 풍수적으로는 좀 어떨까요?
어, 내소사 하면 나로 새로 태어나는 곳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 사찰인데요. 이 호남 정맥에서 떨어져 나와서 독립된 산군을 형성한 변산산계 그 줄기가 이 관음봉에 이르고요. 그 관음봉 아래에 내소사가 위치해 있는 것이죠.
음.
그 모습이 마치 그 이 봉황이 큰 날개를 펴서 이렇게 감싸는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여져서 봉황포란형 또는 서봉포란형이라도 그래요.
아.
그래서 이제 이 여기서 보게 되면 우리가 내소사를 기준으로 어 이렇게 앞쪽을 바라볼 때 좌측에 있는 것을 좌청룡, 우측에 있는 것을 우백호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봉황의 우측 날개가 우백호고 좌측 날개가 좌청룡인 것이죠.
음.
그리고 앞에 있는 저 안산은 청룡이 안산을 겸하고 있어요. 달리 이야기하면 청룡이 안산하고 이어져 있다 이런 의미죠.
그, 근데 윤정 씨가 우리가 이, 우리가 그동안 이제 포란형, 봉황 포란형 한번 우리가 전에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봤었던데요.
네.
그 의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봉황 포란형.
음.
봉황이 새 중에서는 왕이잖아요.
우왕이죠.
네, 그럼 왕이 나는 자리일까요? <laughs>
<laughs> 역시 청명한데요. 이, 이 봉화, 풍수적으로 봉황형에는 군자가 나거나 성현이 나는 그러한 그, 이 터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게 내소사야도 그 청계 정심스님, 진목스님, 청민스님, 그와 같은 그런 고성들이 여럿이 배출된 그러한 곳이거든요.
음. 큰 스님들이 많이 나신 곳이군요.
그렇죠. 봉황터니까.
네.
예.
<laughs>
인물을 배출하는 좋은 기운이 서린 곳이 어디인지 알아보면 좋겠죠? 내소사 경내에는 대웅전을 비롯해 설선당, 관음전, 사천왕문까지 네 곳의 혈처가 있습니다. 전나무 숲길에 이어 두 번째로 만나는 혈자리는 내소사의 실질적인 출입문인 천왕문입니다.
윤정씨.
네.
이 천왕문 사천왕상을 모셔진 이곳이 내소사의 또 다른 혈자리거든요.
아, 어쩐지 기운이 좀 남다르다 했어요.
그래요?
네.
이 느낌 아나, 그 느낌 알아본데, 이제는.
살짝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살짝.
살짝.
그 살짝 느끼면 모든 기운을 다 가져갈 수 있어요.
<laughs>
<laughs>
경내에 들어서자마자 아름드리 큰 느티나무가 눈에 띄었는데요. 그 위용이 대단하죠? 천년 된 나무라고 해요.
굉장히 큰데요?
와, 몇 아람 되겠는데?
네.
<laughs>
어, 저랑 선생님이랑 이렇게 손을 마주 잡고 있어도 이게 한 손 안에 다 들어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laughs> 커져버린 거지. <laughs>
천년의 역사를 지닌 곳답게 고즈넉한 멋을 지닌 내소사. 특히 전체가 혈자리인 대웅보전을 들리지 않을 수 없겠죠? 화사해 보이는 대웅보전에는 몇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다는데요. 그게 뭘까요? 궁금해서 못 참겠더라고요.
저희 뒤로 보이는 게 대웅전이죠?
그렇죠.
네.
음.
산봉우리에 둘러싸여서인지 굉장히 웅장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그렇죠. 대웅전 저 뒤편으로 보이는 저 산봉우리가 관음봉으로 이 능가산이라고도 해요. 이 능가라는 말은 그곳에 이르기 어렵다라는 그 의미인데요.
음,
음, 깨달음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어렵지만 대신 우리는 열심히 기도하면 되죠.
어렵죠. 네.
<laughs> 어, 대웅전 전체가 혈자리 안에 쏙 들어와 있어요.
쏙 들어와 있습니까?
쏙 <laughs> 어, 이 대웅전에는 비밀이 있는데요.
네. 어떤 비밀이 있을까요?
음, 척 보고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세요. 뭔 비밀이 있을 것 같아요?
글쎄요.
<laughs>
음, 일단 보기에는 좀 고풍스러운 것 같기도 하고요.
또요?
음, 예쁜데요?
예뻐요?
네. <laughs>
<laughs> 고풍스럽기도 하고, 어, 격조 있어 보이기도 하고, 뭐 예술적이기도 하고 이러잖아요.
네. 네.
그보다 더한 것은 뭐냐 하면, 이 대웅전 자체 저렇게 큰데, 이 새로 된 못을 하나도 안 쓰고 대웅전을 지었는데요.
오, 그게 가능한가요?
그렇죠. 그래서 나무를 깎아서 끼워서 맞춘 그런 형태죠.
네. 상당한 공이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그 쇠못 하나 안 쓰고 저런 그 큰 건물을 지을 수 있다는 게 엄청난 그런 비밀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또 안에 들어가면 또 다른 비밀이 있는데요. 그 비밀을 한번 확인하러 들어가 보실까요?
네. 궁금한데요? 빨리 가보시죠.
그러실까요?
네.
<laughs>
소원을 들어준다는 다양한 전설과 비밀로 가득 찬 대웅보전. 안으로 들어가 봤는데요. 우물 모양으로 짜맞춘 천장의 예술성에 저절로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런데 이곳에도 비밀이 있다고요?
선생님, 아까 여기에 뭔가 비밀이 숨겨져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뭘까요?
그렇죠. 음, 여기를 한번 보세요.
네.
음, 저 뭔가 비어 있지 않아요?
어? 정말이네요?
<laughs>
비어있는 것 같아요.
네, 저게 나무 부재 하나가 비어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이 대웅전을 그, 이 중건할 당시에 이 목수가 삼 년 동안 나무만 잘라서 다듬기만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 의아한 그 이 사미성이 그 중에 하나를 감춰버렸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이제 이 나무를 다 다듬고 나가지고 목수가 그 나무 숫자를 이 헤아리는데 하나가 부족한 거예요.
네.
그래서 아, 나는 법당을 지을 자격이 안 되는구나, 실력이 모자라구나, 이렇게 생각해서 공사를 포기하려고 했어요.
음.
그때 이제 사미성이 감춰두었던 그 제목을 그 제사 목수 앞에 이렇게 내놓게 되는 거죠.
아.
근데 목수는 그게 이제 부정을 탄 제목을 쓸 수 없다라고 해서 그걸 빼고 이 대웅전을 완성하다 보니까 현재까지 저렇게 비어있는 모습으로 저렇게 나타나 있는 거죠.
네. 그런 이야기가 숨겨져 있었군요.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의 비밀이 있는데요.
네.
어, 이쪽에 보게 되면 단층이 없고요.
어, 네.
저쪽에 보게 되면 단층이 있죠.
어, 그렇네요.
그렇죠.
네.
저에 관한 이야기도 어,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요.
네.
여기도 이제 대웅전을 중건할 그 당시에 이 한 하공이 찾아와서 제가 단청을 하겠습니다 하고 자청을 했는데, 그때 이제 조건이 하나 있었죠.
음. 그게 뭘까요?
어, 백 일 동안 아무도 대웅전 안을 들여다봐서는 안 됩니다 라고 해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이 주지 스님이었던 청민선사가 스님을 포함해서 그 누구도 이 안을 들여다보지 못하게 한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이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났는데도 하공은 바깥 출입조차도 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또 이게 사미성이, 철없는 사미성이 또 문급장을 <laughs> 찾지 못해서 문틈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하공은 없고요. 이 오색영롱한 작은 새가 입에 붓을 물고 날개에 그 물감을 칠해가지고 단청을 하고 있었던 거죠.
헉, 신기하네요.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이 살며시 대웅전 문을 열고 발을 들어놓는 순간에 어디선가 큰 그 무서운 호랑이 울음소리가 들린 거예요.
네.
그 순간에 그 이 새가 날아가 버렸어요.
아이고,
그래서 저기에 단청을 하지 못한 상태로 남아있는 것이죠.
안타깝네요. 그런 사연이 있었구나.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위에 올려다보면 뭔가 들어오게 되면 보지 못하는 특별한 것이 있는데 보여요?
아니요. 잘 안 보이는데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어, 아, 요즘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어? 어? 선생님, 저기에 웬 문고리 같은 게 있어요.
그렇죠.
네.
이 대웅전에 저렇게 문고리가 있는 것은 여기가 유일한데요. 깨달음을 얻으면 저 문을 열고 나게끔 그렇게 지어져 있는 건데.
헉, 승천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와.
<laughs> 그래서 우리도 열심히 기도해서 저 이 문고리를 열고 나가보도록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깨달음을 청하면서 기도를 드려보죠.
대웅보전의 신비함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삼존불이 모셔진 뒷벽에 또 다른 보물이 숨겨져 있는데요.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선생님? 어, 여기 이런 게 숨겨져 있었네요.
뒤쪽 벽에 백의 관음보살 좌상은 국내에서 가장 큰 것이라고 합니다. 이 좌상이 품어내는 눈빛의 오묘함은 신비롭기까지 했습니다.
이 우리 대웅전의 부처님 뒤에 이렇게 백의관음보살 좌상이 그려져 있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요.
네.
우리나라에 현존하는 백의관음 좌상 중에 가장 큰 백의관음이죠.
어,
그리고 이 여기에서 백의관음 좌상의 눈을 보고 옆으로 이렇게 걸어가면 그 관음, 관음보살의 눈이 따라와요.
네. 정말요?
네. 그럴 때 소원하는 것을 기도하면 소원을 이루어진다라고 하는데요. 어때? 소원 한번 이뤄볼래요?
좋죠.
<laughs> 보살 좌상의 눈을 보면 눈이 나를 따라와요.
네. 눈을 마주치면서 가야 할까요?
예. 그죠?
아, 어, 정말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선생님.
음, 요거는 눈이 여기로 와 있고요.
네.
이쪽으로 하면 눈이 이쪽으로 와 있거든요.
네. <laughs> 와.
저도 백의관음보살의 눈을 보면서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었는데요. 그 소원 꼭 이루어지겠죠? 대웅보전을 나와 뒷산을 바라보니 암자 하나가 보였는데요. 내소사의 암자 중 하나인 관음전입니다.
보니까 저기 산 중턱에 암자가 있더라고요. 저 자리가 참 명당 같은데 어떨까요, 선생님?
<laughs> 저 자리가 관음전이거든요.
네.
아까 대웅전을 단청하다가 날아간 새가 저 관음전 저 자리에 내려앉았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 자리에다 이제 관음전을 지어 놓은 것인데, 우리가 그 백의관음 그 보살 좌상을 봤잖아요.
음. 네.
그 보살 좌상의 눈, 눈길이 딱 관음전으로 향하고 있는 거거든요.
아.
그리고 저 관음전에 가게 되면 벽화에 백의관음 보살 좌상의 그 그림이 걸려져 있고요.
음.
또 안에 들어가게 되면 천수천안 보살님이 모셔져 있어요. 또 하나는 저기서 이렇게 아래쪽을 내려다보게 되면 내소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고요. 또 그 너머로 보게 되면 그 이 변산 앞바다가 내려다 보여요.
음.
저기는 장점이 뭐냐면 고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경치가 좋고요. 터가 좋기 때문에 누구라도 저기 한 번쯤은 들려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제가 관음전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음. 저기도 혈처겠죠?
당연하죠.
어, 그럼 명당 중에 명당이네요.
<laughs>
경치도 좋고 혈처이기도 하고.
그렇죠. 예, 윤정 씨가 딱 그 바라는 자리가 아마 저런 자리일 거예요.
음.
<laughs>
아쉽지만 관음전 방문은 다음을 기약하기로 했는데요. 좋은 기운을 받아 천년 동안 명맥을 유지해온 내소사. 이 내소사를 찾는 것만으로도 풍수 힐링 여행의 목표를 달성한 게 아닐까요?
여기에 나무가 있었네요, 선생님. 이렇게 큰 나무가 있었는데 아까는 왜 못 봤을까요?
그 이야기 하니까 갑자기 이런 그 글이 생각나는데요. 올라갈 때 못 봤는데 내려올 때 보게 되네.
<laughs>
<laughs>
한눈에 봐도 오래되어 보이는 이 느티나무는 수령이 칠백 년인데요. 국내에서 드물게 사찰에 있는 당산나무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나무가 상징하는 의미가 남다르다고 해요.
선생님, 아까는 왜 이렇게 크고 좋은 기운이 있는 나무를 몰라봤을까요?
그러니까요. 음, 기운이 느껴지죠?
네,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저 이 전나무 숲의 첫 번째 혈자리에서 봤을 때 거기에 혈을 맺고 그 기운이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 당산나무는 이 수령이 칠백 년이 넘었는데요.
오래됐네요.
네, 할머니 당산나무라 그래요. 음.
음,
에, 그리고 이제 매년 정월 보름이 되면 이 내소사 스님들하고 이 마을 주민들하고 함께 당산제를 지낸다고 그래요.
네. 스님들이 당산제를 지내신다고요?
뭐, 뭔가 좀 특별하죠.
네.
예. 이것은 뭐냐 하면 그 토속신앙을 불교에서 흡수한 모습이고, 또한 그 이 불교와 주민들이 소통하는 그런 모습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음, 아,
이, 그리고 이거는 할머니 당산나무인데요.
네.
우리들처럼 짝꿍이 있어요.
어? 이 나무에 짝꿍이 있다고요?
왜?
어, 아무리 봐도 짝꿍으로 보이는 나무는 없는데.
아, 우리가 아까 내소사에 볼 때 아마 봤을 텐데요.
네. 음, 그 경내에 있던 큰 나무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아,
그, 그게 할아버지 당산나무인데 수령이 무려 천 년이 넘는 거예요.
네. 아, 더 오래됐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마을의 건강과 이 평온을 기원하는 그런 나무인데요.
음, 네.
많은 사람들이 내소사를 찾아오는 이유이기도 하죠.
아, 그런가요?
음, 네.
그렇다면 저희도 마을의 안녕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고 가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뒤로 돌아서서, 예.
네.
와, 볼수록 엄청나네요. 그죠?
와, 정말 크네요.
예.
함께 마을은 물론 나라의 안녕을 기원해 봤습니다. 자연이 주는 계절감까지 만끽할 수 있었던 내소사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와, 걷는 것만으로도 정말 힐링이 됐었는데 이 힐링이 벌써 끝날 시간이 됐네요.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많이 아쉽죠?
네.
윤정 씨가 아쉬워하는 거 보면 오늘 그 내소사 여행이 제대로 됐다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맞습니다. 내소사에서 그 풍수적인 의미를 살펴보는 것도 참 좋았지만 전나무 숲길을 걷는 게 특히 힐링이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좋은 곳에서 좋은 에너지를 받아가는 것도 좋지만 이러한 좋은 풍경도 보고 자연에서 얻어가는 것이 많은 곳이라 우리 풍수여행에 추천한 것이죠.
네, 좋았습니다. 굉장히.
네. 다음 시간에도 또 더 좋은 곳으로 안내할 것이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도 떠나요 풍수 힐링 여행은 계속됩니다. 쭉!
쭉.